8월 15일의 탄생화는 해바라기입니다. 해바라기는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꽃이죠. 해바라기는 아름다운 빛이라는 예쁜 꽃말을 가지고 있어요. 한결같은 마음의 일편단심 의미도 담겨 있답니다. 해바라기는 기다림이란 꽃말도 있어요. 늘 태양을 향해 피어나는 모습은 충성심과 불변성을 상징하죠. 해바라기 그림을 현관에 걸면 행운, 즉 재물운이 찾아온다는 이야기가 있답니다. 해바라기란 이름은 중국 이름인 향일규를 우리말로 번역한 것이랍니다. 해바라기가 해를 따라 돈다고 잘못 알려진 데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네요. 해바라기가 유럽에 전해진 것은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확인한 다음으로 태양의 꽃, 황금꽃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해바라기는 페루와 우크라이나의 나라꽃 국화이며 미국 캔자스주의 주화이기도 합니다. 영어의 sunflower는 속명 헬리안투스를 번역한 것이라고 합니다. 신화에 의하면 두 형제가 태양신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형은 태양신의 사랑을 독차지하려고 동생을 살해하고 태양신을 혼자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알아챈 태양신은 형을 떨어뜨려 죽여버렸습니다. 그 뒤 형은 영혼은 죽어서도 태양신을 잊지 못하고 늘 해를 바라보는 해바라기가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오늘이 생일이신 구독자님의 꽃점을 볼까요? 강렬한 개성을 갖고 있지만 좀처럼 그 개성을 발휘할 수 없는 당신. 다른 사람에게 오만하게 비치는 면도 있고 그것이 장애물이 되고 있군요. 좋아요와 구독 설정으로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더욱 행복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